배당으로 생활이 가능하도록 해줘라.
그렇죠.
네.
그게 목표치란 말이죠.
그게 이제 핵심이었죠.
우리 시장이 그동안 후진적이었던 이유는 배당을 안 했기 때문이에요.
뭐 배당을 해, 그 돈 투자해가지고 회사를 더 키워야지 이런 논리로.
예. 예. 그러니까 배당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당연히 머릿속에서 그걸 염두에 놓고 하는 투자가 선진 투자고 정상적인 투자인데.
미국은 장기적으로 이 배당 투자가 완전히 자리매김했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식을 살 때도 막 주가가 올라가는 걸 기대해서 사는 사람보다 안정적으로 배당을 통해서 수익을 얻.
이 주식 사면 배당이 어떻게 나와?
그렇죠.
맞습니다.
아, 주식을 산다는 것은 단순히 주가가 오르냐 내리냐 그 이전에 근본적으로 그 회사가 내는 이윤으로 인해 내가 배당받을 수 있는 가치,
그렇죠.
그렇죠.
그것에 투자하는 것이다.
그렇죠.
네.
배당을 많이 해주는 종목,
그렇죠.
맞습니다.
그걸 찾아야 되겠네.
그렇죠.
결론이에요.
네.
<laughs>
<laughs> 현재 주가에서 1년 동안 이 회사가 준 배당을 나눠주는 거예요. 그럼 배당 수익률이 나오죠. 단순합니다.